저희가 지금까지 나눠 분석한 기준으로 무난한 저희의 일단 지금까지 한 것 기준 예상 순위입니다.
음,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요거 캡처해서 이제 박제해 주시고요.
네네.
예. 그리고 저희가 약간 이제 좀 과감한 이변이 벌어졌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나 좀 극단적인 예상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될 수도 있다.
그렇죠.
우리 욕해라 하고 저희가 짜본 순위표입니다.
예, 네,
네. 자, 과감한 버전의 예상 순위입니다.
네.
<laughs> 민주 기자 뭐예요? KCC 1위? 네. 네.
KCC 정규리그 1위를 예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걸 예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가식적인 사람이에요.
음, 음.
바보죠. 근데 저는 바보가 돼보고 싶습니다.
네.
과감한 버전입니다.
과감한 버전.
과감한 버전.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삼성이 6위에 있어요. 이것만큼 과감한 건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전 세계에서 제일 과감한 사람이 접니다.
네.
당신도 있네?
네, 나도 넣었어.
<laughs>
나도 넣었어.
아, 저는 지금 벌써 급 후회해요.
저도. <laughs> 벌써 후회하고 계세요?
아, KCC를 왜 내가 11호 놨을까?
네. <laughs> 10위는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아, 온갖 악재가 다 겹쳤을 때.
온갖 악재가 다 겹쳤을 때, 예, 최악의 버전.
네, 네, 네.
예. 저는 정관장을 2위에 놓고 LG를 4위에 놨는데, 저는 정관장에 대한 기대감을 긍정적으로 놓고 봤을 때 사고 칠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 팀을 높게 봐요.
저도.
예. 아, 뉴욕 기자는 3위까지. 예, 긍정. 그리고 가스공사도 있고, 저 LG 4위는 그거예요. 마레이 부상 변수.
그렇죠.
예, 걸른 적이 없기 때문에 매년, 예, 에릭이 있다고 하지만 마레이랑은 너무 다르고, 예, 그리고 민조 기자가 아까 얘기한 EAS의 변수, 이런 외부 변수들이 작용했을 때 LG가 흔들린다면 4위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네. 음.
오케이.
그래서 실제로 지금 보면 뭐 민주국 기자는 인정을 안 했지만 정관장이 상당히 다크호스예요.
아니요, 저도 인정합니다.
예, 그 소노도 다크호스고, 예. 그리고 삼성이나 현대모비스도 뭔가 모르게 지금 밑에서 이변을 일으키면서 척 치고 올라올 수 있는 힘이 보이긴 합니다.
네.
예, 힘이 보이긴 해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진짜 변수가 있을 수 있는 시즌이다.